이번 시간에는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의 핵심 요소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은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의 핵심 요소에 대해 설명할 수 있습니다.
네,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비즈니스 모델 하면 조금 모호한 개념일 수도 있는데요. 이 비즈니스 모델의 핵심적인 요소들이 어떤 내용들로 구성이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 이것은 비즈니스 모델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사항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의 비즈니스 모델을 설명하는 요소들이 있겠습니다만은 오늘 이 시간에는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를 중심으로 한 비즈니스 모델의 요소 9가지 building block에 대한 요소들을 간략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를 구성하는 9가지의 요소들, 중요한 핵심 요소들이 있는데 그 요소들을 크게 4가지 영역으로 구분해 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의 영역은 누구를 위해서, 누구를 대상으로에 대한 who에 대한 영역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는 고객이 과연 누구인가, 고객은 어떤 사항들을 불편해하고 어떤 사항들에 대해서 개선의 필요성을 느끼는가, 뭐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다라는 것이고요. 요것이 이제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를 이루는 4대 핵심 영역 중에서 첫 번째 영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러면 이 고객들을 대상으로 해서 과연 어떤 가치를 제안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문제는 또한 매우 중요한 영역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것은 우리 회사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 회사가 제안하고자 하는 여러 가지 가치, 뭐 제품이 될 수도 있고 서비스가 될 수도 있는데 그 가치의 실현에 있어서 뭔가 구심체가 되는 부분들이 과연 무엇인가에 대한 것을 한번 생각해 보는 것 또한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영역이 바로 어떻게, how의 영역입니다. 그러면 고객이 필요로 하는 부분들을 우리 회사가 좀 차별화된 가치를 제안하는데 그 가치는 과연 어떤 방식으로 경쟁력을 갖고 만들 수가 있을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에 대한 운영에 관련된 부분들 또한 비즈니스 모델을 생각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영역이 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비즈니스 모델을 이야기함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 가치를 제안하는 데 있어서 투입이 되는 여러 비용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비용들을 우리가 감내하면서 어떻게 수익을 효과적으로 창출해낼 수 있느냐에 대한 문제는 비즈니스 모델 전체를 아우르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영역을 정확하고 좀 명약관화하게 분석하고 그것을 제시하는 것. 이 부분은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를 우리가 좀 나름대로 정립하고 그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에 따라서 우리의 어떤 핵심 경쟁력들을 제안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 4대 핵심 영역들 정리해 보면 누구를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제공을 할 것이며 그리고 그것을 어떤 방식으로 개발하고 어떻게 마케팅해서 그 고객에게 편의성 혹은 필요성의 요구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느냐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마지막에는 그 제안에, 가치 제안에 투입되는 비용과 그 비용 대비해서 우리가 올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수익의 형태들에 대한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살펴볼 필요성이 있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4대 핵 영역으로 구성이 되어지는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에 있어서 첫 번째 요소는 과연 어떤 부분인가를 생각해 볼 때 무엇보다도 고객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나로부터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편인 고객의 필요, 고객의 요구, 고객의 불편함에서 출발하는 것. 이것이 비즈니스 모델, 비즈니스에 있어서 굉장히 의미 있는 출발점이고 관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나로 인해서 내 나 중심의 관점의 출발점과 고객 중심의 관점의 출발점이 가져오는 굉장히 커다란 차이점들을 우리는 일상에서 많은 사례를 통해서 인식할 수가 있는데요.
그 부분은 한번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한번 살펴보면서 그 이해를 높여가면 좋을 것 같고, 우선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를 구성하는 9가지의 핵심 요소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출발점은 고객을 세분화해서 그 고객, 세분화된 고객들의 필요성, 니즈에 입각한 뭔가의 가치를 제안하고자 하는 우리의 노력들, 이러한 부분들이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고객을 세분화하는 것, 중요한 첫 번째 출발점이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두 번째는 그렇다면 우리가 세분화해서 목표 고객으로 설정한 그 고객군의 어떤 필요성들, 고객군들이 원하는 부분들을 명확하게 파악한 상황에서 우리가 그 고객들의 욕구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는 중요한 가치들을 제안하는 것, 이것이 두 번째 우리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의 핵심 요소를 구성하는 내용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가치를 제안한다. 이거 조금 추상적일 수가 있는데 어쨌든 우리가 고객들의 어떤 불편함, 문제점, 필요성들을 파악하고 그것들을 해소할 수 있는 무언가 가치 있는 일들을 수행하는 것, 이렇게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제 수단이라고 한다면 뭔가 제품을 개발할 수도 있을 것이고 어떤 서비스를 개발을 할 필요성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제품과 서비스가 적절히 결합된 솔루션을 제안하는 부분들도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세분화된 고객에 맞춰서, 니즈에 맞춰서 우리가 그분들의 명확한 가치를 제안하는 부분들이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를 구성하는 핵심 요소의 두 번째 요소가 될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고객이 명확하게 목표 설정이 되었고 그 고객에게 맞는 우리만의 가치가 차별성 있게 구성이 되었다라고 할 때 그 우리만의 가치를 고객에게 효과적으로 편의성에 입각해서 좀 전달할 수 있는 나름대로의 채널을 구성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의 구성 요소가 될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채널의 구성에 있어서 뭐 다양한 여러 형태의 채널 유형들이 있겠습니다만은 우리의 가치를 제일 효과적으로 비용 편의성에 입각해서 전달해 줄 수 있는 우리만의 채널의 구성, 이것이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를 구성하는 세 번째 핵심 요소가 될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우리가 목표로 설정한 고객에게 우리의 가치가 효과적으로 전달되고 그 가치들을 고객이 한번 나름대로 경험해보고, 뭐 식품이라고 한다면 맛을 보거나 서비스라고 한다면 여러 가지의 서비스 형태들을 나름대로 경험을 해보는 것을 통해서 재구매가 일어나게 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비즈니스의 영속성을 확보하는 요소가 될 수가 있겠는데, 이 재구매 그리고 한번 우리가 목표로 설정한 고객에게 우리의 가치를 제안함으로써 그 단골 고객으로 만들 수 있는 부분들, 이 부분은 비즈니스의 영속성에 있어서 무엇보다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고객의 관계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 역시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를 구성하는 핵심 요소 중에 아주 중요한 부분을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목표로 설정한 고객들이 우리의 제품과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우리 나름대로의 열심히 노력하는 고객 관계 관리의 필요성이 굉장히 중요하게 대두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단골로 고객을 만들고 그 고객들이 입소문으로 우리의 제품과 서비스들, 우리가 제안하는 가치들을 효과적으로 알리는 그러한 역할들이 선순환으로 이루어질 수만 있다라고 하면 비즈니스의 안정성과 연속성을 확보할 수 있겠다라는 부분에서 아주 의미 있는 작업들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 다음에 이 네 가지의 핵심 요소들을 적절히 조합했을 때 창출될 수 있는 수익의 구조들, 이 부분은 사실은 비즈니스 모델이 무엇이야 라고 했을 때 빼놓지 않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얘기가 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수익을 어떻게 창출할 수 있느냐, 수익을 지속화할 수 있느냐에 대한 문제들 역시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의 구성 요소들 중에서 아주 매우 중요한 역할을 담당을 하고 있다라는 거 아울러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누구를 대상으로 해서 무엇을 우리가 제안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느냐에 대한 문제를 한번 생각을 해본 것이고요. 그러면 뭐 구슬이 서말이어도 꿰어야 보배라는 속담이 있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좋은 아이템을 우리가 개발했다 손치더라도 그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효과적으로 어떤 전문 인력들을 활용해서 기술적 노하우들을 우리가 적용시켜서 개발을 하고 뭔가 그 개발에서 그치지 않고 마케팅을 통해서 사업화에 선순환으로 가져오는 부분들의 운영과 관련된 어떻게에 대한 요소들은 매우 중요한 비즈니스 모델의 핵심 구성 요소들이 될 수 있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원들이 과연 무엇이며 그 자원 안에서 우리가 제안하는 가치에 가장 부합한 가장 중요한 역할을 담당할 수 있는 핵심적인 자원은 무엇인가? 뭐 전문성 있는 인력이 될 수도 있을 것이고요. 아니면 어떤 기계 설비가 굉장히 자동화되고 위생적인 설비를 갖추고 있는 것이 핵심 자원이 될 수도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의 제안하고자 하는 가치에 부합되는 굉장히 중요한 자원이 과연 무엇인가를 파악하는 것, 이것이 굉장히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 자원을 활용해서 수행되어지는 일련의 활동들, 뭐 여러 가지 활동들이 될 수가 있겠죠. 제조업 업체라고 하면 생산에 관련된 활동들이 핵심적인 활동이 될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들고요. 뭐 연구개발과 관련된 연구소를 운영한다라고 하면 R&D, Research and Development와 관련된 기술개발의 활동들이 핵심 활동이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차원에서의 핵심 활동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이러한 활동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모든 것을 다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창업업체라고 하면 더더욱이나 부족한 부분들이 많다라는 것은 뭐 누구나 인식할 수 있는 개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럴 때 그냥 우리가 대응 넉놓고 당할 수만은 없는 부분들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의 모자란 자원들을 어떻게 보완할 수 있느냐에 있어서의 핵심 파트너십의 구축, 이 부분 또한 매우 중요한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의 요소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러한 자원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원과 파트너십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활동들에 수반되는 비용의 구조들을 우리가 효과적으로 한번 계상하고 그러한 것들을 분석해 보는 것. 이것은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의 핵심적인 요소들을 두루 아우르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의 네 가지 영역, 누구를 대상으로 해서 무엇을 어떻게 개발하고 만들어서 수익을 창출해낼 수 있느냐에 대한 부분들과 9가지의 핵심적인 요소들에 대해서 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수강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번 시간에 학습한 내용을 퀴즈를 통해 확인해 보세요. 이번 시간에 학습한 내용을 정리해 보세요.